JMS 주일말씀 언약과 증거. 창세기 9장 12절에서 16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세까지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땅의 무릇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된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노아의 홍수 심판. 홍수 심판 40일 동안 밤낮 비가 오고 물이 잦아질 때까지 노아가 배 타고 땅에 내려올 때까지 5달이 걸렸습니다. 노아 때 심판이 끝나고 여러 생각이 많았겠죠. 그 엄청난 지역에 노아 8 식구만 살아있고 짐승 가축들도 소소한 것들이 있고 들이나 산에 가도 아무것도 구경할 수 없었을 테니까요. 노아 심판 때 죽지 않은 생명체가 있었는데 뭘까요? 물고기. 물로 심판했으니 물고기는 죽지 않죠. 물이 너무 많아서 죽은 물고기는 없을 것입니다. 땅에 기어다니는 짐승들이 가장 많이 죽었고 그 다음에 날 짐승들. 피해가 덜했지만 먹을 것이 없어서 사람 다음으로 엄청난 고통을 받아서 많이 죽었을 거예요. 그 후 노아가 걱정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노아와 가족들을 불러놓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사람 없다고 두려워할 것도 없고 그리고 하늘에 먹장구름 낀다고 두려워할 것 없다. 내가 너희를 축복하니 부지런히 성장하고 커서 번성해서 잘되고 형통하기를 원한다. 내가 너희를 축복한다. 그리고 너희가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물로 심판할까봐 겁내하는데 두려워 말라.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는 언약을 하리라. 언약의 증거물을 주리라. 구름 속에 무지개를 두나니 이것이 너와 나의 증거가 될 것이다. 이런 언약을 너에게 세울 테니 걱정하지 마라. 무지개가 있는 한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 무지개는 어떻게 생기나요? 비가 오고 햇빛이 비치며 7가지 색이 나타나죠? 가랑비가 올 때 햇빛이 쫙 나면 무지개가 더욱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이래서 노아는 무지개를 보면서 늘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신 징표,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증표로 삼고 늘 기뻐하며 좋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인을 심판한 일이 없었습니다. 의인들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심판받을 때 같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죽음의 심판을 받을 때 노아는 죽지 않고 고생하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정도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시대든지 죄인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심판을 받는데 의인이 옆에 있으면 같이 고생을 합니다. 그래도 농사짓고 생활하던 것이 없어지고 물 위에서 사니 고생스럽지만 죽는 것보다는 낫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안 하니 오히려 하나님을 생각하고 세상을 생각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의인을 심판하는 일이 없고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차고 넘치면 쓰레기통을 비워야 되듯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죄악이 관영했을 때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매일 하십니다. 매일 축복해 줄 사람은 축복해 주시고 심판받을 사람은 심판하시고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이 매일 하시는 일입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에 제때 제 시간에 하시고 계시니 확실히 알아야겠습니다. 노아 때 물로 심판하신 것은 더러우니 깨끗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기 좋아하는 대로 자기 중심대로 사니 아예 쓸어버리는 정도로 하셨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는 것을 알게 해주리라. 모든 사람이 알게 해주리라 하셨죠? 그리고 또 하나는 각종 기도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주간이 되었습니다. 노아 때 증표로 보여주신 것처럼 무지개가 떴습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알게 해주신 것이 가장 크다. 무언가 안 되면 하나님이 안 사랑하나 생각 말고 본인이 잘못했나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늘 향한 마음이 넓게 너그럽게 뚫려 있어야 됩니다. 형제를 향한 마음도 너그럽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행하는 형체가 확실 화끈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너희 자손을 번창하게 해주리라. 갈대아 우르에서 와서 하나님을 섬기느라 쓸쓸하고 외로웠는데 번창하게 해주리라 하시며 이삭을 낳게 하고 어마어마하게 번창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400년 후에 함이 깨뜨린 믿음 조건을 세웠기에 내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번창하게 될 것이다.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라 하시며 함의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름을 바꿔준 것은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야곱도 집을 떠나 외갓집을 애롭게 쓸쓸하게 가는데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니 걱정하지 말라. 그래서 거기에 돌을 세우고 약속의 증표로 했는데 그 후에 야곱이 번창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본인이 만들고 이것을 증표로 할까요? 하면 대답을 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약속을 꿈으로도 받는데 요셉은 꿈으로 약속을 받았습니다. 요셉도 형제의 미움을 받았지만 뜻이 있었죠. 꾸준히 참고 견디다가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참고 견뎌야 합니다. 예수님도 배다른 종교인들이 미워해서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 악령이 들어서 그런 것입니다. 결혼할 때 결혼 약속 반지를 받게 됐는데 기이 안 여기다 잊어버리면 남자가 나도 잊어버리겠네 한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 안 계시겠죠? 사인, 물건, 꿈, 말로도 받는데 증표를 기이 안 여긴 사람들은 받는 것이 약해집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켜주십니다. 앞으로 희망을 가진 자, 꿈으로 약속 받았거나 증표로 받았으면 낙심 말고 부지런히 하고 아직 안 받은 자는 기도하며 낙심 말고 행하면 해주십니다. 노아는 완전했으니 이런 증표를 받은 것입니다. 노아는 완전하다. 내게 합당하다. 무지개는 너와 나의 약속이다 하며 보여주셨습니다. 지금은 무지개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보여주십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이 말씀을 무지개로 생각하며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항상 스스로 조심을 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의 증표 받은 자는 지혜롭게 슬기롭게 행하고 약속을 꼭 지키는 자가 될 것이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이스마엘은 약속을 못 받았죠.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에서는 약속을 못 받았습니다. 잘 되는 자, 시기 질투 말고 하나님을 역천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된다. 약속을 벗어나고 교만하고 거만하게 행하는 사람 안 된다. 망령되이 행하는 자를 하나님은 계속 심판하신다. 우상 숭배자, 자기 사상을 내세우는 자, 하나님은 결국 굴복시키고 행한 대로 갚으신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역사를 해야겠습니다. 약속받은 것을 귀하게 여기고 증거를 계속할 것이며 금주 말씀을 듣고 성령을 통해 각자에게 해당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의 미션, 축복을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기. 받은 약속의 증표들을 기이 여기고 잘 관리하고 자랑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속 차원 높여 가길 바라며 즐거운 시간 되세요.